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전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죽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나온다고? 캐논러시 할 때 두 마리 들어가 있으면 돼요, 안에. 안전하게 포토 두 개 박아주고, 이건 취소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hatchery를 딴 데다가 폈겠죠? 아까 드론이 빠져나갔으니까 여기나 여기 폈을 거예요. 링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probe 좀 서 있고, 맞는 probe 미네랄 찍고, 자, 사이버 완성되니까 여기다가 지어줍시다. 이 pylon을 이용해야 되니까요. 그래도 pylon 하나 여기 져야 돼요. 건물 지어야 되니까. 하나 정도만 더 보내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그가 뭐 하는지 한번 봅시다. 사이버 완성되자마자 Stargate. 저그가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지금 히드라밖에 없어요. 그래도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링쇼브일지 아닐지도 몰라서. 여기 하나 폈고, 이쯤에 하나 피지 않았을까 싶어요. 히드라니까 포지를 미리 하나 져줄게요. 여기다가 폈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그냥 본진 달리면 되죠. 이거 취소하고 여기서 하지 마시고, 이제 히드라 한 네다섯 개랑 저글링에서 이거 깰 거니까 pylon 미리 뚫어주세요. 미리 뚫어주시고 <clears throat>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업 돌리고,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히드라죠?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포토 안전하게 늘려주시고, 오버 딸 수 있으면 따주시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아군 필요한가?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미리 두 개 뚫어주세요. 이거 깰 거거든요? 안 깨네요. 이제 각 잡고 들어오죠? pylon 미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pylon이 막히면 안 되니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되게 천천히 하는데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상대를 게임을 이미 터트려놨기 때문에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요거 하나 더 잡죠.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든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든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양쪽으로 공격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 나가네 왜?
공격을 시작하자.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Lurker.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공격을 시작하자. 카살베 템플라. 토리다스.
이런 식으로 그냥 천천히 여기서 핵심은 이제 포토 캐논 러쉬할 때 12앞일 때 pylon과 pylon 안쪽에 일꾼이 두 마리가 들어가 있으면은 제일 이상적인 그림이에요.